우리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사랑과 크심을 잊지 말라, 주님의 사랑과 크심을 잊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증거가 필요하죠. 증거 없이 내가 누구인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서 행정수속을 밟을 때에는 증빙 서류를 가져가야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밝히기 위해서 출생증명서라든지 운전면허증이라든지 패스포트 같은 증빙 서류를 가져가야 합니다. 우리가 운전면허증 하나를요 발급받더라도 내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증빙 서류가 육 점 이상이어야 되죠. 육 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내 이름이 무엇이고 내가 언제 태어났고 내 소셜 넘버가 무엇이라라고 서류를 쳐도요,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서류를 갖다 주면 그것을 믿고 내가 누구인지를 인정해 주는 거죠. 예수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누구십니까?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하신 아들이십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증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무엇을 요구합니까? 당신이 누구인지 좀 보여주시오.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라는 증거를 좀 보여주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처럼 기적을 행하실 수 있을 것인데 어디 한번 기적을 한번 행하여 보시오. 이렇게 요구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신분증을 딱 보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갑자기 사라진다든지 하늘로 잠시 올라가신다든지 이 못된 바리새인들을 들어서 갈릴리 호수물에 들었다 놨다 몇 번 하시면, 이렇게 기적을 행하시면 끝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리새인들 앞에서 기적을 행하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누구인가 사람들 앞에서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누구인가? 당신의 능력을 보여줘봐. 이렇게 바리새인처럼 예수님을 시험하는 존재가 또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사단이었습니다. 사단이 광야에서 예수님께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높은 성전에서 뛰어내려 봐라. 그러면 내가 네가 누구인지 믿겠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기적을 행하도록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사단의 시험을 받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자신이 누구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도요, 사단을 통해서 혹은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시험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한번 보여줘봐. 네가 누구인지 한번 보여줘봐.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요, 지나치게 자신을 과장한다든지 자신을 포장한다든지 잘 보이기 위해서 무리하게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시험이죠. 바리새인들이 진심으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알기를 원하였습니까? 아니잖아요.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비난하고자, 예수님을 힐난하고자 표적을 구하였던 거죠. 예수님을 사단처럼 시험하고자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고자 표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비난하고 시험에 빠지게 하고자 하늘로부터 표적을 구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셨어요. 믿음이 없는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할지라도 내가 표적을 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요, 기적을 행하셨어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습니다. 네 사람이 메고 온 중풍병자를 주님께서 고치셨어요. 거라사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혈루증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어린 딸을 살리셨습니다. 기먹고 말이 어눌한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작은 물고기 두어 마리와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은요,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런데 이것을 보고도요, 이것을 듣고도요, 이 바리새인들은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표적을 구합니다. 예수님께서요, 지금까지 행하신 기적은, 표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 스스로요, 내가 메시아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적을 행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가 자랑하기 위해서요, 기적을 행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고치신 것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사랑의 마음에서 기적을 행하신 거죠.
오천 명이나 사천 명을 먹이는 기적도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의 마음에서 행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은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에서 기적을 행하셨어요. 예수님은 함부로 누구에게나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겸손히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고쳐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겸손함을 보시고 예수님만이 나를 고쳐주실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을 가지고 나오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하늘의 능력으로 고치셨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요, 네가 진정한 크리스찬인가? 네 종교가 진짜 종교인가? 그 증거를 보여줘봐. 이렇게 우리를 시험하죠. 그때 우리가 시험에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누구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주님의 넘치는 긍휼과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은혜로 받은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보여주고자 신앙생활을 하는 것 아니에요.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성공해서, 내가 출세해서, 내 자녀가 형통해서, 내가 기적을 경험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리라 이러지 마세요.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가, 내 능력이 얼마나 많은가 자랑하고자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오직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기적을 행하셨어요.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기적도요, 사랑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하고자 할 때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둔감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보다도 가장 많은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본 사람이 누구예요? 제자들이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능력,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았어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잘 알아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어떤가요? 수많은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더 강하게 예수님을 믿습니까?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피하여 다시 갈릴리 바다로 건너가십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조용히 제자들에게 경고하시죠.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경고하세요. 누룩이란 건 뭡니까? 이 빵 속에 들어가서 빵을 부풀리는 역할을 하는 것 아닙니까? 이스트죠. 구약 성경에서는 주로 이 누룩을요, 보이지 않는 죄악들, 보이지 않는 죄악들을 상징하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죄악은 뭐예요?
외식이죠, 외식. 외식이에요. 헤롯의 죄악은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임을 믿고도요, 그의 충고를 따르지 않아요. 그리고 악을 행하고 세례 요한을 죽여버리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누룩인 외식과 헤롯의 믿음과 행실이 불일치하는 것을 조심하라라고 말씀하세요. 제자들은 무엇을 생각하죠? 빵을 생각하죠. 누룩하니까 빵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빵 한 개밖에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저렇게 경고하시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에 예수님께서 너희가 아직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어찌 마음이 둔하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거두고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일곱 광주리를 거둔 것을 상기시키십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떡 한 조각으로 화를 내거나 경고하실 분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너무 어떻게 생각했어요? 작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 곁에 있으면서 그 크신 능력과 기적을 보고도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해요? 너무 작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없는 거예요. 이것도 문제죠. 우리도 오랫동안 교회 생활하고 기도하다 보면 제자들처럼 행동할 때가 있어요. 예수님을 너무 작게 생각해요. 예수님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없이 예배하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주님의 크심을 더욱 크게 믿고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 안에 불가능함이 없음을 믿기 때문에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주의 능력과 치유를 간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늘로부터 오는 기적을 요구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수없이 경험하고도 예수님의 크신 능력을 깨닫지 못하였어요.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같은 기적을 기대하십니까? 내가 누구인가 보여주고자 하는 기적이 아니라 주님의 자비와 사랑이 약한 자, 없는 자에게 전해지도록, 기적이 일어나도록 기도하시는지, 아니면 예수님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없이 그저 빵 조각 하나 챙기지 못한 것처럼 현실 속에 파묻혀 주님의 크신 능력을 잊고 살고 있지는 않으시는지요. 우리 주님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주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자에게 한없는 사랑과 능력을 행하십니다. 기적을 행하세요. 오늘도 주의 크심을 잊지 않고 주의 크심을 믿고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기적과 이적은 사랑의 마음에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먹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기적은 사랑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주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제자들처럼 믿지 못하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우리의 삶 속에 크신 일을 이루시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간구하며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안에 흘러넘치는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